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주도 동네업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저희가 지은 작은 집 18평짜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집이 작아요. 공간이 좀 많이 협소하겠죠. 바닥 면적은 작지만 공간을 좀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고민을 해가지고 지은 집입니다. 이렇게 바닥 면적이 작은데 공간을 좀 넓게 쓰려면 다락방만한 게 없겠죠. 그래서 이 집도 좀 다락방이 있는 집이고, 또 평수가 작은 집에 천장이 다 있으면 많이 답답하겠죠. 다락방에서 거실까지 이렇게 오픈이 돼 있고 주방 일부만 이렇게 천장으로 막은 그런 구성을 했습니다. 다락방 공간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집에 다락방이 있으면 공간이 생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, 다락방이 위치하는 벽체 길이에 따라서 다락방 높이가 결정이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평수에는 다락방 공간이 그렇게 잘 안 나옵니다. 쪼그려 있어야 되는 그런 공간밖에 안 나오죠. 이 집도 마찬가지로 벽체 길이가 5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1m가 조금 넘는 그런 높이밖에 안 됐죠. 그래서 이런 지붕 공간을 어떻게 좀 활용하기 좋게 만들 수가 있겠냐. 답은 간단하죠. 미니월을 세우면 됩니다. 1m 정도 저희는 미니월을 올렸거든요. 그 위에 지붕을 올렸을 때 1m와 원래 지붕의 공간 1m를 더하면 2m가 되겠죠. 다락방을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18평 공간에서 천장이 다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하겠죠. 그런 답답함을 없애기에는 또 이제 위에 공간을 터주면 아무래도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이 집도 다락방에서 거실까지는 오픈을 한 상태입니다. 이런 구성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. 물론 장점은 개방감 있어 보이고 좋지만 그에 못지않게 단점도 있으니까 그런 단점을 잘 보완해서 이제 건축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구석구석 보여드리면서 다락방을 구성했을 때, 천장을 이렇게 오픈했을 때 어떤 단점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택은 사람이 주거할 용으로 이렇게 지은 주택은 아니고 농어촌 민박을 운영할 그런 독채 펜션으로 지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화장실이나 이런 샤워실도 공간을 분리를 해줬고, 또 마감 자체도 일반 가정집이랑은 좀 틀리게 표현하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했는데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시는 거죠. 제가 카메라를 들고 구석구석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주방이죠. 이 주방은 참 가구를 어떤 걸 하냐에 따라서 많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이게 원목으로 만든 싱크대인데 보기 좋네요. 하이그로시랑은 좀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18평짜리 주택의 주방치고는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이 스판이 제가 알기로는 3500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작은 주방은 아닙니다. 일자형으로 된 주방이 좋은 게 주방을 좀 넓게 쓸 수 있다는 거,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상부장이 없이 이렇게 주방 창을 크게 했죠. 주방만 딱 봐도 가정집에서 쓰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, 수납 공간이 굉장히 부족한 그런 주방입니다. 이제 주방 앞쪽으로는 TV가 있고 소파가 있고, 여기서 밥을 먹으면서 TV를 볼 수 있는, 앞에는 이제 거실이 있는 거죠. 제가 도면이 있으니까 도면을 보고 좀 치수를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주방의 총 길이는 4m네요. 4100 정도 되는 주방이고, 이 주방 이 끝에서부터 거실까지는, 저 TV가 있는 곳까지는 6700, 6m 70이 나오고 이 집의 폭은 5600입니다. 5600에 10m, 원룸 같은 작은 주택인 거죠. 제가 욕실에 가서 욕실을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이제 이렇게 쭉 욕실로 들어가는 길인데 이 욕실이 시작되는 부분부터는 바닥을 타일로 했어요. 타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는 욕실을 가는 길이고 여기는 여행객들이 뭔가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파우더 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밖으로는 이제 이렇게 쭉 나가서 야외 욕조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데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. 좋네. TV를 볼 수 있는 곳이죠. 거실입니다. 18평 거실치고 작은 건 아니죠. 1층에 방이 있으면 거실 같은 게 좁아질 수 있었겠지만 그런 게 없이 그냥 통으로 원룸처럼 쓰기 때문에 거실 공간이 생각보다 좀 넓은 그런 주택입니다. 여기는 이제 욕실로 들어가는 부분이죠. 이렇게 가운데 세면대가 있고 양쪽으로 이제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습니다. 좋아요. 이렇게 화장실이랑 샤워실을 따로 쓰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일하기에는 좀 많죠. 일이 번거롭고, 초안은 우리가 설계도면 받았을 때는 여기는 그냥 하나의 큰 욕실이었는데 그 욕실 공간을 봤을 때 이거를 좀 하나로 쓰기엔 좀 넓고 나누기에는 좀 협소하고 해서 요거를 욕실을 키워서 따로 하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렸더니 건축주분도 오케이 사인이 나가지고 좀 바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한 겁니다. 그래서 하나의 욕실이 될 뻔했지만 결과물은 이런 욕실을 얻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파우더 룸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가 이제 파우더 룸이고 세탁기 갖다 놓고 화장대 있고 여기까지 그냥 다 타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리고 밖에도 볼 수 있고 큰 픽스창을 하나 달았죠. 그리고 싱크대는 여기 있는 가구랑 아까 세면대 앞에 가구, 싱크대, 그리고 저 본동의 싱크대 다 해가지고 1,000만 원 조금 넘게 들었다고 합니다. 예, 요렇게가 이제 주방에서부터 거실까지 모습인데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공간이 트여 있으면 넓어 보이고 좋아요. 근데 이제 좀 소음이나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정집, 좀 큰 집에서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이런 작은 집에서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쭉 이런 모습인 거죠. 마지막으로 다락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다락방입니다. 이게 한 몇 평 될까요? 4m에 한 6m 되니까 20제곱미터 그 정도 되는 다락방이고, 제가 서 있어도 머리는 안 닿죠. 우리가 1m를 높였기 때문에 다락방을 활용도 있게 구성을 했습니다. 오픈을 넓게 하거나 다락방을 했을 때는 안 좋은 점도 있겠죠. 일단 이 벽체가 견고하지가 않습니다. 내부에도 좀 벽이 어느 정도 있고 해야지 그 내벽을 우리가 내력벽, 그러니까 베어링 월로 만들어서 그래서 서로 얘네들이 그 힘을 분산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, 외벽만 있고 내벽이 없으면 특히 목조주택은 이 벽체 자체가 이 하중이나 횡압력을 견뎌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내벽을 내력벽, 그러니까 베어링 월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구조 자체가 이제 불가능하겠죠. 안에 벽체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럴 때는 뭐 타이나 심슨 스트롱 타이 이런 걸 사용해 가지고, 여러분들이 hold down이면은 뭐 꼭 바닥에만 사용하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지붕과 벽체를 잡아줄 때도 hold down을 사용해도 되고 얘네들이 좀 견고하게 서로 이렇게 맞물려 줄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해줘야겠죠. 또 대류 현상이 잘 일어나겠죠. 지금은 난방이 안 돼서 제가 손님이 아니기 때문에 난방을 안 돌렸는데 이제 손님들이 불을 막 떼잖아요. 추우면은 난방을 돌리면 이제 뜨거운 공기가 위로 막 올라가서 그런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. 대류 현상이 일어나면은 안 좋죠. 집 자체도 서로 공기가 틀리기 때문에 한쪽에 그런 moisture들이 가서 달라붙을 수가 있습니다. 습기들이. 특히 이 오픈되는 공간은 대류현상이 일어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조가 되겠죠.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주의하셔가지고 단열을 하고 기밀을 할 때 좀 잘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게 미니월을 안 올리고 기존 다락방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뭐 1m 정도 낮아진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정도가 되겠죠. 이 정도가 이제 다락방 층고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엄청 이렇게 무릎으로 걸어야 다녀야 되는 있으나 마나한 그런 공간이 되겠죠. 외부도 지금 제가 할 일은 거의 다 마무리를 졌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외부도 한번 보여드리고, 지금 남은 건 이제 조경, 그리고 이제 데크 작업 그런 게 이제 남아 있는 거죠.